온다 했는데 그 친구 영상을 촬영에 앞서서 휠 먼저 소개시켜 드리려고. 딱 보세요. 지금 외관. 아이씨, 끝이죠. 어때요? 난리 나죠? 당연히 중고 휠이고 대신에 정품입니다. 중고의 정품이고 딱 이 휠을 소개시켜 드리기 앞서서 당연히 이 조합은 차량을 딱 볼 때 차량 인상에 제일 영향이 미치는 거는 앞에 헤드라이트라 생각해요. 앞에 헤드라이트, 그리고 앞 범퍼와 그 옆으로 보면, 측면으로 보면 무조건 휠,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브레이크와 디스크, 캘리퍼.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전체적인 외장 이제 조합이 잘 맞아야 돼요. 휠을 겉도는 느낌으로 끼면 안 되고, 이런 휠을 딱 튜닝하는 거. 제가 대만산 카피휠 그런 걸 욕하는 건 아닙니다. 당연히 그것도 자기만의 개성을 살려서 거짓 인생처럼 BBS도 꽂아보고, 그렇게 해도 저는 다 좋다 생각해요. 이제 자동차가 이제 휠이 그 하체잖아요. 신발만 갈아 껴도 인상이 확 달라집니다. 저도 원래 블랙 휠 충인데 드리자면, 이거는 휠이 딱 그거예요. 아실만한 분은 진짜 다 아는 휠이고 모르시는 분은 생소할 수 있어요. 제가 이번에 휠 타이어랑 같이 조합을 했어요. 타이어는 피렐리 P제로 27530 21, 21년식 11주차에 만든 피렐리 P제로 타이어고요. 그리고 보세요. HRE 미국 단조회사죠. 미국 정품 단조회사. HRE 카피휠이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이거 딱 퀄리티 보시면, 보세요 이거. 하나하나 이렇게 딱 한 땀 한 땀 이렇게 만든 느낌. 뭐 이거? 아, 껌이구나. 이런 느낌 살리고 싶어서 제가 도색을 아직 안 한 거예요. 와, 씨. 완벽하죠 휠이. 이게 휠 가격만 말씀드리고 보자면 신품 가격이 휠이 한 짝당, 휠 한 짝당 이 21인치예요. 한 짝당 400만 원이 호가입니다. 네 짝 가면 1600만 원이에요. 휠이 엄청나게 고가고 명품인 휠이죠. 명품 휠. 거기다가 피렐리 타이어 조합이면 이거는 제가 볼 땐 끝장난다고 보시면 돼요. 너무 이쁩니다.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뒤에는 살짝 역조 느낌이 들어갔어요. 역조. 안쪽으로 살짝 들어간 느낌. 역조. 이게 표현이 안 되는데 21인치라서 그런지 꽉 휠도 꽉 차 보이고 휠하우스도. 이게 지금 제가 그 전에 허브를 껴놨잖아요. 허브를 제가 뺄까도 고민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휠이 살짝 튀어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금수저 친구가 놀랐어요. 지금. 대박이에요. 지금 동급 차종. 동급이죠. 거의 비슷하니까. cls 450 이거 가솔린 모델입니다. 가솔린. 제로백이 4초 초반대고 알기로 3000cc인가 이게? 아니 3000cc 367마력. 와, 1억 원대. 2020년식. 이건 신형이에요. 완전 신형. 와, 야 이쁘다 이거. 진짜 이쁜데? 컨트롤. 이거 4MATIC 벤츠. 와, 이렇게 갖고 휠은 기본적으로 20인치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 휠이 진짜 와, 10분에 휠도 튜닝할 필요가 없다. 긁힌 자국도 없습니다. 이거 굿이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타이어도 좀 고가 타이어 들어가 있어요. 이거 지금. 아, 야, 씨. 처음으로 꿀리는데? 저도 휠 튜닝 했거든요. 이거 나중에 올라갈 건데, 와, 씨. 지금 친구가 드래그 뜨자고 찾아왔어요. 지금 찾았는데 이겨보려고. 이게 번호판 보시면 렌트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렌트카 맞는데 얘는 이제 사업자로 뽑은 거예요. 리스로 사업자 그 렌트카로. 그래서 얘는 그냥 걔 부자라고 보시면 돼요. 아, 씨. 아, 이쁘다. 아, 한번 트렁크 크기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또 내가 벤츠 트렁크인데 이거 누르는 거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씨발 벤츠 타 왜 이래? 아니, 아, 좁은 게 아니고 씨발 열리고 닫히는 게. 어. 야, 씨. 야, 이게 1억 원짜리 트렁크가 맞나 싶을 정도로. 와, 씨, 경박스러워. 근데 차는 진짜 개 이뻐요. 아, 진짜 너무 주름스럽다. 야, 이 클래스도 이러던데. 이 트렁크는 진짜 이 새끼들이 왜 이렇게 만들지? 와, 근데 외관 하나는 진짜 역시 이 클래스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해치형 세단. 이게 제 옛날에 A7이 원조인 줄 알았는데 CLS가 원조래요 원래 해치형 세단이. 근데 A7이 워낙 잘 만들어갖고 더 유명해진 것 뿐이고, 예, CLS가 완전 최초 해치형 세단이래요. 지금 둘 다 해치형 세단인데 이거는 진짜 실내가 개미쳤습니다. 진짜 이건 와, 실내가 뭐야. 와, 이건 진짜. 야, 저거 ambient 송풍구도 네가 한 거야? 순정이야? 와, ambient 송풍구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와, 씨, 계기판까지. 아, 신형 미쳤다. 병졌다 신형. 아, 여기는 와, 이거 뒷좌석 생각보다 좁아요. 뒷좌석은 좁고. 아씨, 꿀린다. 처음으로 꿀린다. 처음으로 rs7 꿀린다. 제 휠 튜닝 해놨거든요 제가. HRE 경량 단조휠로. 아, 이쁩니다 진짜. 난리 나고. 한번 제가 옆에 친구 옆에 타서 한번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근데 이 차는 비싼 차예요. 진짜 이건 중고도 지금 거의 8, 9천 할 거예요 지금 거의. 신차가 1억이 좀 넘고. 타봐서 이 친구가 해병대 제 선임 운전병 출신. 군대 때 알게 된 인연인데 여기 아, 벤츠는 여기 있죠 참. 아씨, 잠깐만 벨트 좀. 와, 이거 실내가 진짜 너무 커 보여. 너무 커. 와, 진짜 크다. 너무 이쁘다. 엄청 커. 와, 야, 계기판 스포츠로 바꿔. 이게 2만 킬로밖에 안 뛰었어요. 작년에 뽑은 거라서 이 친구가.
이게 스포츠야.
계기판 안 바뀌어?
바꿔야 되는데.
역시 실내 ambient는 벤츠를 따라올 수가 없어. 벤츠가 여기 보시면 ambient 있는데 굴곡이 져 있어요. 굴곡이. 이 굴곡이 빛이 반사되면서 ambient가 더 발광력이 더 좋아 보여요. 딱 그렇게 나왔어요. 다 대시보드도 그렇고 이게도 살짝 이렇게 볼록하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위에서 LED 쏘면 탁 발광력 좋아 보이게. 아, 머리 잘 썼어. 아, 오, 오, 야, 이거 잘하면 내가 질 수도 있겠는데 이거? 아, 설마 400, 300만 원 따위한테 어떻게. 이 친구가 아버지 회사 다니면서 진짜, 제 주변에 돈 제일 많은 친구예요. 진짜. 아, 최고예요. 잠깐만요. 제로백 한번 찍어보고 우회전해봐. 우회전해서 제로백. 아, 제로백.
펀치를 해야 되나?
제로백 해봤고, 어?
좀 질 것 같은 느낌.
아, 당연히 지지.
걔는
이지. 근데 펀치력은 있네.
그러니까.
펀치력은 진짜 좋네. 이게 펀치력이 시트에 파묻히는 느낌이 확실히 있긴 있어요. 아, 역시 근데 신차답게 조용하고 너무 좋아요. 이거 배기 튜닝 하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조용한.